안녕, 난 슈퍼잭이야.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클릭 부탁해.
떼굴떼굴 바퀴 대소동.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우와!
안녕, 잭.
우와!
아빠가 선물해 주셨다.
진짜 멋있다. 나도 한 번만 타보자.
어. 안 돼, 내 거야.
그러지 말고 한 번만 태워주라.
안 된다니까. 이건 나만 탈 거야.
치.
난 킥보드 타고 갈 테니까 너는 학교 버스 타고 천천히 와.
어? 어, 나도 태워줘.
<laughs> 음, 이제 바퀴만 달면 완성이다. 뚱뚱치킨, 바퀴를 가져와.
음, 박사님, 이제 남은 바퀴가 한 개도 없습니다.
뭐라고? 그 많던 바퀴를 누가 다 써버린 거야?
그거야 레오 박사님이 이상한 거 만든다고 다 써버려.
박사님한테 혼나려고 그래?
가만. 음, 바퀴가 없으면 훔쳐오면 되지. 역시 난 천재야. 어레 어레요. 뚱뚱치킨, 지금 당장 마을로 출동.
네, 레오 박사님.
어머, 론, 킥보드 새로 샀니?
아빠한테 선물 받았어요.
우와, 우리도 태워주라.
안 돼, 내 거야. 나만 탈 거라고.
랄라랄라랄라랄라.
꺼?
어? 선생님, 어떡해요? 바퀴를 훔쳐가요.
그게 무슨 얘기니?
아니, 바퀴가 다 어디로 간 거야? 어? 어?
흥, 로는 치사하게 태워주지도 않고. 나도 우리 아빠한테 사달라고 할 거야. 아, 그런데 버스는 왜 이렇게 안 오지? 올 시간이 넘었는데.
어머, 바퀴가 어디로 갔지? 어, 어!
바퀴가 사라졌잖아. 빨리 배달 가야 하는데. 어,
어, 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어?
야!
자, 오! 마을의 바퀴가 모두 사라졌어.
자동차들이 전혀 움직일 수가 없어.
아, 우리 학교 버스 바퀴도 사라졌어요.
큰일이군. 서둘러야겠어. 슈퍼잭 출동이다.
우리는 슈퍼 슈퍼 슈퍼잭 파파파파 파워잭 악당들이 나타나면 다다다다다다 달려가죠. 우리는 슈퍼 슈퍼 슈퍼잭 높이 높이 날아올라 슈퍼냠냠 파워. 우리는 슈퍼잭.
<laughs> 이제 이 마을의 바퀴는 모두 내 거야. 응? 응? 어. 한 개도 놓칠 수 없지. 뚱뚱치킨.
네, 레오 박사님.
어?
<laughs> 어떠냐, 이 레오 박사님의 위대한 발명품이.
그... 저런 고물 로봇 하나도 안 멋있어. 내 킥보드 바퀴 당장 돌려줘.
뭐, 고물? 음, 버리장머리 없는 꼬마 같으니. 에이.
안 돼! 어? 슈퍼잭!
룸, 다친 곳은 없어?
응, 난 괜찮아.
어, 슈퍼잭, 또 나를 방해하다니 가만두지 않겠다. 어? <laughs> 받아라, 떼굴떼굴 바퀴.
어, 어서 피해!
으아!
으아!
멈출 수가 없어. 몸이 꽉 껴서 움직일 수가 없어. 어떡하지?
어?
지금 상태로는 안 되겠어.
음.
슈퍼 냠냠 요리로 몸을 쭉쭉 늘리자.
음. 몸을 쭉쭉 늘리려면 호박이 필요하지. 호박의 식이섬유, 우유의 칼슘, 소금의 미네랄을 조합한다. 호이야! 태양의 기운을 듬뿍 받은 호박 한 개. 하, 신선한 우유 한 컵. 천연 미네랄 소금 약간. 슈퍼냠냠 냄비에서 보글보글 끓인다. 엄마의 사랑 가득 슈퍼냠냠 소스를 뿌리면 이것이 바로 슈퍼냠냠 호박 스프!
어? 아, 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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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 슈퍼 냠냠 파워! 슈퍼 냠냠 파워! 허리 쭉쭉 늘리기! 예! <laughs> 좋았어! 레오 박사! 이런 못된 짓은 당장 그만둬!
어라, 어떻게 빠져나왔지? 응?
어, 아.
흥, 요리조리 잘도 피하는군. 그렇다면 비장의 무기를 보여주지. 음.
아, 엄청 크다! 어, 어.
슈퍼잭, 저 커다란 바퀴가 마을에 부딪히면 큰일이 날 거야. 무슨 일이 있어도 막아야 해.
알았어요.
<laughs> 이건 피하지 못할걸? 받아라! 초강력 떼굴떼굴 바퀴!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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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 수 없어. 슈퍼냠냠 파워, 몸 쭉쭉 튕겨내기.
안 돼! 슈퍼잭, 두고 보자!
음. 자, 다 고쳤다.
우와, 감사합니다, 아저씨.
<laughs> 역시 우리 아빠는 못 고치는 게 없다니까.
잭, 아깐 나 혼자만 타려고 욕심부려서 미안해.
아?
자, 먼저 타.
와, 진짜? 야호! 그럼 전속력으로 출발!
와, 잭! 같이 가!
<laughs>